光があなたを導くでしょう。永久の安寧を与えましょう。
엄마가 저거 해달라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요즘 모바일 게임을 하시는데 모바일 게임이 현질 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안 된다 그랬습니다. 미디를 잡기 전에 태양의 직업 얻을 거냐고요?
元気一番、頑張るよ。
글쎄. 리니지 투 에볼루션이라고 하는 모시기가 있는데, 아 근데 상대가 먼저네 또. 아 근데 이거는 이제 이거 정리는 할 수는 있어도 상대도 킬 거야 이제. 피해가 커.
私に身を委ねて。これで決めます。
아 오딜이네.
あなたのそばでずっとあなたを。
어 이거 명칠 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究極の食材を来たれ。
霧のカーテンで。
これで決めます。
霧の中で待ってさあ。
私がいなくては。
ま、負けた。
어차피 <clears throat> 아니 상대 뭐냐?
これからは私たちの時 代よ。
ここからです。
아 지겠어. 아니 안 지, 아니 모르겠어. 지는 건 안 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腹がついたらまた会おう。
이거 명치 치겠지? 안 치네? 이렇게 되면은 발할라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バルハラの戦士よ。
이렇게 하고 이거까지 합쳐서
ここからです。
心力たぎり拳がうなる。浄化する。
이렇게 해서 법전이나 그런 거 갖고 피하고 이렇게.
요정공주 아리아요? 안 쓰죠? 음, 현재는 안 쓰죠. 저는 다음 턴에 이제 아리사, 사리사 나가면 되고.
思いは 歌方の夢。
Oh my god!
終わりにしましょう。ああ、帰りましょう。遥かなる月へ。叶わぬと知れども、ただ悲しい。
Oh, shit. 아, 성령까지 나가고 싶은데. 아, 성령 나가면은 근데 성령이 저거 되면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할까? 아니야. 가장 높은 상태, 상대방의 추종자 하나를 서, 선택해서 무작위로 선택해서 일, 일로 만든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ほっぺをぶち落とすぜ。
이렇게 해서
霧のカーテンで。
그냥 이렇게 하고 다음 턴에 오딘각을 보던지 해야겠다.
これは神様の言葉だよ。
叶わぬと知れども、ただ悲しい。
아, 씨. 아, 씨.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애매하네, 지금. 차라리 그냥 오딘, 얘 그냥, 아, 씨. 아, 더 덮는다라. 아, 달달하네, 진짜. 이렇게도 지금 안 돼가지고 차라리 오딘 그냥 얘한테 쓸까? 얘한테 쓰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かじってみ ろって。
그냥 두 턴 동안, 두 턴 동안 그냥 버티자. 그런 게 나을 수도 있어. 아니면은 그냥 사리사를 버리자. 아니, 달을 제거하면은 다음 턴에 제가 죽어요. 얘를 어쨌든 저, 저, 지워놔야지 저게 된다고. 아, 그러면 사리사로
偉そうに。たたへえ、いい度胸ね。
かじってみろっ て。
이렇게 하자.
さあ、神様。
왜냐면 사리사는 사니까, 사리사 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필드라도 늘려놓자.
叶わぬと知れども、ただ悲しい。
아, 오딘 어떡하지? 아, 그냥 수도사를, 아,
開けよスレ イプに。
아니야, 됐어.
ここが我らの戦場だ。
へえ、いい度胸ね。
아하!
哀れなる子羊をお救いください。
浄化する。我が槍を受けよ。
그림니리만 안 나오면 돼.
痛いの飛ん
치우게, 치우사. 배틴.
これも神のお導き。
浄化する。
さあ。
我が槍を受けよ。
오케이.
古に続く眠りを。
오케이.
ぬるぬるにするぞ。
こんなの認めない。
天を犯す者、愛と化すべし。
어...
素晴らしい腕前です。
조졌다. 와, 아이기스 상대로, 아이기스 상대로 몇 번을, 몇 번을 버틴 거야. 어.
あなたが救われることを祈。